비? 비가 내리면 이런 노래 작곡해놓은 거 있는데 언제 수록할 거예요.
언제 하냐 이거?
이거 다 녹음도 해놨어요. 다음에 할 거예요.
방금 부른 게 우리의 진짜 비밀 병기야. 근데 숨겨놓고 있어요. 언젠가 보여줄게요.
그 공개도 상관없어.
비가 내리면 이 비가 내리면
잘하네.
그대.
비가 내리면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. 제가 쓴 정말 옛날에 썼던 노래 중에 비가 내리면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제가 어제 오랜만에 들어봤거든요. 비가 그 작업실에서 숙소 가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비를 뛰어가면서 비 맞으면서 비가 내리면을 들었는데 좋긴 좋더라고요. 근데 편곡이 너무 제가 너무 옛날에 한 거여서 편곡을 싹 다 고쳐야 돼요. 나중에 내는 날이 오겠죠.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이 노래도 듣고 해가지고 생각나는데 내년쯤 기회가 되면은 꼭 그 비가 내리면이라는 노래 다들 아시잖아요. 네, 그거 꼭 수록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그 편곡을 다시 할 생각인데 지금 있긴 하거든요. 대충 옛날에 했던 모니터가 있는데 빗소리가, 이것도 원래 빗소리로 시작한 노래인데 이런 느낌입니다. <laughs> 네, 이런 느낌인데 이게 제가 너무 옛날에부터 써놨던 노래인데 아직도 안 한 거거든요. 뭔가 멤버들도 다 좋아하고 회사에서도 좋아하는 노래이긴 해요. 매니저들도 좋아하고. 이게 비가 내리면입니다. 근데 편곡을 나중에 이제 나온다면은 편곡을 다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<laughs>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저희가 막 팬사인회 했었나? 언제 불렀었는데 네, 그 부분을 한번 찾아볼게요. 오, 아, 이쪽에서 이제 오! 소리 좀 줄이고 잠시만요. 아, 네. 아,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아무튼 언젠가 나오겠죠? 네.
비가 내리면 언제 나오나요?
아, 비가 내리면이라고 제가 써놓은 곡이 하나 있는데,
지금 엄청 궁금해하시네요.
글쎄, 뭔가 장마철이나 뭐 그럴 때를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정확한 계획은 없어요. 네.
아, 장마철.
네.
근데 진짜로 장마가 나올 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왜냐면 비에 관련된 노래들은 뭐 음원 차트에서 올라오는 것도 올라오는 거지만 그런 거를 듣게 되더라고요.
그쵸, 그쵸. 저도 그런 거 찾아 듣게 되더라고요.
그럼 대충 한 여름쯤 생각해도
그랬으면 좋겠네요, 저도. 빨리 그 곡도 공개를 하고 싶어서.
팬분들이 많이 원하시면 빨리 나올 수가 있겠죠.
어떤 스포를 해야 되지?
아, 저 스포할 거 하나 있는데,
스포 뭐요?
네, 비가 오네요. 근데 이러면 또 비가 내리면 생각하시겠지.
맞네.
비가 내리면 생각하시겠네, 또. 하지만 비가 내리면이 아닙니다.
맞네. 맞네.
하지만 여전히 난 네가 생각나.